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니유튜브의 라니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영어 M으로 동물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아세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왔는데요. 준비, 준비물은 필요 없는 종이, 연필, 저는 샤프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지우개입니다. 자, 먼저 여기다가 M을 그려주시고요. 여기 M, 여기 끝부분에 이렇게 그려주세요. 만약 크게 하고 싶다면 M을 이렇게 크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큰 걸로 할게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요렇게 그려줍니다. 저도 제 친구한테 아는 거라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잘 못 그려요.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동물을, 동물의 눈과 코, 그리고 입을 그려주세요. 저는 토끼를 좋아해서 토끼로 했어요. 네, 요렇게 그려주셨네요. 그리고 몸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몸을 그려주셨으면 다리와 꼬리도 마저 완성해주세요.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토끼를 그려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동물을 하셨나요? 댓글에다 남겨주시고요. 잘 보셨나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